바르기만 하면 무릎 통증이 싹. 만병통치약 광고에 속지 마세요. 비만 오면 쑤시는 무릎, 아침마다 뻣뻣한 허리. 이 약만 먹으면 싹 낫는다는 말, 얼마나 달콤합니까? 병원에서도 안 되는 게 이건 된다고 하니 귀가 솔깃하시죠? 하지만 조심하세요. 그 기적의 약이 당신의 건강과 재산을 동시에 앗아갈 수 있습니다. 사기꾼들은 주로 세 가지를 이용합니다. 첫째, 흰 가운입니다. 의사나 박사를 사칭해 신뢰를 얻죠. 둘째, 가짜 체험담입니다. 바람잡이를 동원해 나았다는 거짓말을 늘어놓습니다. 셋째, 공포입니다. 지금 안 쓰면 평생 못 걷게 된다며 겁을 줍니다. 하지만 진짜 의사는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. 최근에는 바르기만 하면 연골이 재생된다거나 이물만 마시면 당뇨가 완치된다는 식의 무허가 제품들이 기승을 부립니다. 검증되지 않은 성분을 먹거나 사용하면 간 수치가 치솟거나 피부 괴사가 일어나는 등 심각한 부작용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치료 시기를 놓치게 만드는 게 가장 무서운 점이죠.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. 광고 속 가짜 약에 기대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을 찾으세요. 정확한 진단과 꾸준한 치료가 가장 빠른 길입니다. 건강은 지름길이 없습니다. 올바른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, 그리고 전문의의 처방을 믿으셔야 합니다. 귀한 돈 들여 산 약이 독이 되지 않게 항상 의심하고 확인하세요. 자녀분들도 부모님 댁에 처음 보는 약이나 기계가 있지는 않은지 꼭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친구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세요. 당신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